앉아, 앉아. 앉아! 앉아, 앉아, 앉으라고. 손, 손. 오지 마. 오지 마. 아, 왜 이렇게 시끄러워? 뭐야, 이거. 간식 아니야? 어? 어이, 자주 꺼졌다. 아, 드디어 꺼졌네. 에, 정말 자. 어? 너는 간식 아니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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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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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줘. 맛있게 생겼네? 야, 잠은 거 아니야, 잠은 거 아니야. 너는 간식이잖아. 먹어도 되잖아. 아니, 강아지가 없었어. 강아지 저기 있잖아. 어우, 씨. 그래, 어떡하지? 그러니까, 먹어야지. 잠깐만 있어봐. 얘 어때서 성묘해봐. 응? 나? 응, 서면. 저기 강아지 왜 그래? 나 모르지. 간식 좋아하는 거 그렇지, 바보야. 그렇구나. 응. 나 분리할 수 있어. 예. 자. 아이씨, 왜 그래? 뭐? 에? 너 먹어봐. 아, 지금 아, 야! 어, 됐지? 와우. 어? 아이고, 아이고, 솔직히 미안하다. Oh my God. 강아지가 어떡할 거야? 뭐라. 첫 번째 나인들. 언제 간식처럼 엄청 많은가? 나 모르지 않은 거. 어때, 받아? 나 먹어야지. <laughs> 걔 바보 아니야, 저거? <laughs> 쟤 바보 맞네, 저거. <laughs> 쟤 어떡하냐? 어? 쟤는 어떡하지?